오케이. 에이.
교체.
아이고.
나이스. 어, 상민이다, 상민이.
뭐 찍자마자 넣었어.
어.
음.
찍어서 찍었는데 보니까 확실히 원래 빠르다. 공이 빠르다. 공이 빠르다. 공이 빠르다. 막, 막 맞았어. 아유 씨.
오. 때려야지.
아.
네. 정보를 저기다 세우면 안 되지.
그치.
아.
아니야, 공중전반도
뛴다, 대진이 뛴다, 대진이, 대진이 뛴다. 아이. 수비성 없이 두고 와. 오케이. Good. Nice, nice.
슛! 그렇지.
Nice, nice, good. 형! 동윤이 형!
네?
사람의 실력을 보여줘. 예?
잘해?
뭐야? 아.
근데 기타 때 저런 거
기사 늦어, 늦어! 한 대분만. 자리! 영직 자리! Nice good. Nice. 아, 정, 아! 정범이 형! 주...